안녕하세요. 건강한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워너비슬림 바디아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바디야 비만 클리닉에서는 어떤 것들을 하나요?
저희 바디아에서는 머슬핏, 바디핏, 탄력핏, 그리고 개인 맞춤 비만약 처방을 하고 있습니다.
머슬핏 관리는 뭐 하는 건가요?
보내드린 동영상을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머슬핏은 지방분해 촉진은 물론 운동 효과까지 보실 수 있습니다. 저주파를 이용하여 지방분해를 촉진하고 탄력을 유지하는 머슬핏은 전기적 자극을 인체의 근육 수축으로 유도하여 에너지를 소모하고 지방을 연소시킵니다. 머슬핏의 관리 원리는 저주파 전기자극으로 근육이 강화하게 되고 근섬유가 크게 증가하게 되어 근기능이 증진하게 됩니다. 머슬핏의 관리 부위는 크게 복부, 하체, 상체로 나눌 수 있으며 장점으로는 지방분해 촉진, 탄력 유지, 신진대사 원활, 통증 완화가 있습니다.
머슬핏 관리 시 부작용은 없나요?
특별히 위험한 부작용은 없습니다. 다만 상처난 부위에 전기자극이 가게 되면 따끔거릴 수 있어 피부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좋으며 드문 경우로 관리 패드에 문제가 있을 경우 화상을 입을 수 있어 관리 중 따끔하거나 뜨겁다라고 느껴지시면 반드시 선생님을 호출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관리 후에도 관리 부위가 따끔하거나 붉어지는 등 불편감이 생기시면 원장님 진료를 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머슬핏 관리 시 시간을 길게 받아도 되나요?
머슬핏은 이십오 분만으로도 격렬한 운동 효과를 볼 수 있으며 그 이상의 관리 시간은 몸 안에 피로물질이 쌓일 수 있습니다.
머슬핏 관리 시 강도를 높게 받아야 효과가 있나요?
모든 관리는 과하지 않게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본인의 컨디션에 맞게 관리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머슬핏 관리는 두 부위도 가능한가요?
하루 한 부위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바디핏은 뭐 하는 건가요?
이번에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게 동영상을 보내드릴게요.
바디핏. 지방분해 촉진과 셀룰라이트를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바디핏은 미세 혈액순환을 촉진하는 약물, 지방분해를 촉진하는 약물, 림프순환을 촉진하는 약물 등 다섯에서 여섯 가지 약물을 환자의 상태나 치료하고자 하는 부위 등의 조건에 따라 동시 혼합하여 단단하게 뭉쳐있는 셀룰라이트 지방의 분해 및 체외 배출을 촉진시키는 주사입니다. 바디핏의 특징은 적은 통증, 최소한의 멍, 적은 부작용, 빠른 일상생활 복귀가 있습니다.
바디핏의 효과로는 지방분해 촉진, 튼살 개선, 셀룰라이트 개선이 있고 지방분해 주사와의 차이점으로는 지방분해 주사보다 얕은 부위에 주사하게 되고 사용하는 약품의 종류가 더 다양합니다. 또한 지방분해와 체형 관리의 효과가 더 좋고 부작용의 가능성이 적으면서 추가적으로 피부톤과 피부 탄력의 개선이 이루어집니다.
바디핏 주사 효과가 있나요?
이십 년 이상의 검증된 노하우로 비만 관리에 보다 효과 좋은 약물을 사용하고 있으며 안전하고 건강하게 감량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바디핏은 부작용이 없나요?
바디핏은 주사 관리이기에 주사 후 멍이 들 수 있으나 가장 가는 바늘을 사용하기 때문에 통증과 멍을 최소화할 수 있으며 멍은 일에서 이 주 안에 사라집니다. 주사 후 어지러움과 속 불편함, 몸떨림 증상이 있을 수 있으나 이러한 증상은 대부분 단순 약물 반응입니다. 약물이 혈액순환을 촉진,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도와주며 나타날 수 있는 일시적인 약물 반응으로 삼십 분에서 두 시간 내 자연스럽게 사라집니다. 빈속이나 컨디션이 나쁘면 약물 반응이 좀 더 나타날 수 있으니 그럴 경우 미리 선생님에게 이야기해 주시면 불편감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불편감 지속 시 원장님에게 진료를 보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바디핏 주사는 일주일에 두 번만 해야 하나요?
약물이 체내에 머무는 시간이 사십팔에서 칠십이 시간이므로 일주일에 이에서 삼 일 간격으로 관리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바디핏 주사는 하루 최대 두 부위까지만 가능한가요?
네, 가장 안전한 용량은 주사 두 대입니다. 모든 관리는 과하지 않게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질병이 있는데 관리 가능한가요?
문진표 작성 시 꼭 특이사항을 기입해 주시고 원장님 진료 후 관리 가능 여부가 정해집니다.
임신, 출산, 모유수유 후 언제부터 관리 가능한가요?
임신 예정 또는 임산부는 관리를 절대 금지합니다. 출산 후 관리는 자연 출산의 경우 모유 수유를 안 한다는 가정으로 약 한 달 후, 제왕절개의 경우 모유 수유를 안 한다는 가정으로 약 세 달 후부터는 관리 가능하나 원장님 진료 후 관리 가능 여부가 정해집니다.
생리 중에 관리가 가능한가요?
가능합니다. 다만 평소보다 컨디션이 떨어져 있거나 예민한 시기이므로 주사 통증이 평소보다 더 느껴질 수 있거나 약물 반응이 좀 더 나타날 수 있습니다.
관리 후 사우나 가능한가요?
당일 주사 부위 감염 우려가 있어 탕목욕은 제한하고 있으나 간단한 샤워나 일상생활은 모두 가능합니다.
탄력핏은 뭐 하는 건가요?
탄력핏도 알아보기 쉽게 동영상을 보내드릴게요.
탄력핏은 인체의 무해한 가스로 지방분해와 탄력을 동시에 잡을 수 있고 주입된 가스의 볼륨으로 인해 직접적인 지방분해 효과가 있으며 혈액으로부터의 산소 유출로 인해 국소적인 유산소 운동의 효과가 있어 비만 해결에 효과적입니다. 탄력핏의 장점. 하나, 통증이 적으며 출혈이 없습니다. 둘, 관리 시간이 짧습니다. 셋, 지방흡입이 불가능한 부위에도 관리 가능합니다. 넷, 관리 후 바로 일상복귀가 가능합니다. 다섯, 다양한 부위에 관리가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이완되고 늘어진 피부에 탄력을 주며 튼살을 감소시켜줍니다. 탄력핏은 가장 먼저 씨오투 가스를 주입하고 그로 인해 지방세포가 분해되고 모세혈관이 확장되면서 피하지방층이 제거되게 됩니다. 탄력핏의 효과로는 지방분해 촉진, 혈액순환 개선, 사이즈 감소, 튼살 개선, 피부 탄력이 있습니다.
탄력핏 가스가 인체에 안전한가요?
인체에 무해한 씨오투 가스로 관리하여 안전합니다.
탄력핏 부작용은 없나요?
인체에 무해한 씨오투 가스로 관리하여 특별한 부작용 없이 안전한 관리입니다. 다만 가스가 가슴 쪽으로 올라가거나 과하게 주입되었을 경우 어지러움, 과호흡 혹은 답답한 증상이 있을 수 있으니 증상이 나타나 불편감 지속 시 원장님 진료를 권장합니다.
탄력핏 많이 아픈가요?
통증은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으며 관리 시 뻐근함이나 불쾌감은 있을 수 있습니다.
탄력핏 후 멍이 많이 드나요?
주사 바늘을 이용한 관리이므로 멍이 들 수 있으나 개개인마다 차이가 있으며 보통은 일에서 이 주 이내에 사라집니다.
탄력핏이 튼살에도 효과가 있나요?
완벽한 제거는 아니지만 튼살이 연해지는 효과는 있습니다. 슬기로운 건강생활 바디야가 체계적인 솔루션을 제안합니다.